앞 영상에서 끊어져서 그러는데요. 다시 보면은 구음장애라는 거는 다른 기능들은 다 괜찮은데 언어의 유창성이 떨어집니다. 불가능합니다. 그거는 그 말하기 근육 부분에 운동 조절에 문제가 생겼을 때입니다. 그래서 우리 강아지들도 소리를 너무 개소리를 많이 너무 지르면은 수술을 하게 되죠. 그래서 소리를 안 나게 만드는 거나 마찬가지로 그 근육이 문제가 생겼을 때 말을 못하는 경우가 있고, 제가 보기에는 이 브로카 실어증이나 베르니케 실어증 그 부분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 조현병 음성 증상들에 상당히 관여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왜냐하면은 음성 증상에서는 상대가 말을 하더라도 듣긴 들어도 전혀 그 반응을 하지 않고 또 그거 머릿속에서 계속 뭔가를 생각하면서 한 1, 2분 후에 대답을 하고 뭐 이런 증상들을 볼 수 있었고, 양성 증상에서는 우리가 이런 그 function MRI 사진을 보면 일반 뇌에서는 이 부분은 이제 여기 이쪽에 앞에 뇌가 눈이 되고 이렇게 되는데, 소뇌하고 요거는 그 브로카 부분이죠. 브로카 부분에 약간의 이런 그 도파민이 있다라고 보이는데, 이거는 이제 좌뇌의 schizophrenia 조현병 환자들의 뇌를 갖다가 보면은 이 부분이 이제 상당히 붉은색으로 나타나는 것이 이제 도파민 D2 receptor의 D2 수용체의 활동이 상당히 증가했다라는 것들을 보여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좌측에 이쪽이 브로카 영역, 그러니까 nucleus accumbens라는 측좌핵은 그 안쪽에 있는데 이 겉피질에 있는 부분은 오히려 브로카 영역, 그래서 이제 환청이나 이런 것들이 들리는 것이 아닌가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측두엽에 그 음성 그 영역이라고 우리가 여기 보면은 베르니케 영역과 1차 청각 영역인데 오히려 22번, 그러니까 베르니케 영역하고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. 아니면 21번인데 보면은 여기가 22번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은 그 부분에 이제 도파민이 너무 많이 모이게 돼 가지고 실제로 그 기억에 있는 거는 사실은 편도체는 해마 부분에 우리가 기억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기억의 어떤 소리가 다시 이쪽으로 불러 들어와서 여기에서 소리를 다시 의미를 붙여서 이런 부분이 활성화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오히려 nucleus accumbens, 그 측좌핵 안에 있는 부분이나 전두엽 부분보다도 이 부분에 실질적으로 신경 부분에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닌가. 그래서 다니엘 경우에는 약을 오히려 많이 먹게 돼서 이런 환청 같은 것들이 생겨났습니다. 그래서 약을 끊으니까 지금은 많이 줄고 거의 뭐 없다고 본인은 하는데 그거는 확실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지 될 것 같고, 어찌됐든 이 부분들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조현병 증상이 나타난다고 봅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베르니케 영역, 그 다음에 1차 청각 영역, 이거는 이제 귀에서 들려오는 소리, frequency죠. 실제로 frequency, 아무 의미가 없는. 그런데 그거를 의미를 여기서 이제 찾아내죠. 이게 언어인가 아니면 무슨 악기 소리인가 뭐 이런 것들을 구분해내고 그것에 대한 그 인식을 해가지고 베르니케 영역에서 다시 이제 그걸 뭘 말을 하게 되면은, 아니면 여기에서 이 속 안에 있는 편도체나 해마의 기억을 끄집어내서 그거와 같이 전두엽에서 생각을 한 다음에 다시 그 언어를 이쪽에서 그 말할 수 있는, 말하는 소리를 갖다가 frequency를 만들어낸 다음에 그것을 이 운동을 근육을 움직이게 돼서 목청을 떨게 만들어서 우리가 소리를 나게 하니까 이 부분에 어떤 그 수용체들이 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관심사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